예, 저희가 어, 혹시 나봇의 포도원 사건을 혹시 알고 계십니까? 예, 왕 열왕기상 이십일 장에 보면은 어, 나봇의 포도원 사건이 일어나는데요. 그 사건의 내용이 어떠한 것이냐면은 어, 아합과 이세벨, 그 그때 그 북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왕이 있었는데 그 아합 근처에 밭, 어, 근처에 밭이 있었는데 그 밭이 포도원이었는데 그 나봇이 어, 소유하고 있었던 그런 포도원이었습니다. 근데 거기가 너무 뭐 좋아 보였는지 이제 아합이 그 땅을 뺏으려고 하는데 나봇의 말에 어, 조상들이 준 거라서 어, 줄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아합의 그 아합이 그 말에 너무나 화가 나서 어떻게 할 줄 몰라서 하고 있을 그때에 어, 이세벨, 아내 이세벨이 모략을 꾸밉니다. 그리고 나서 그 나봇을 어, 높은 자리에 앉게 하고, 그런데 또 다른 사람들을 시켜서 어, 그 나봇을 비방하게 한 다음에 그 나봇을 그 자리에서 죽이는 그러한 어, 악행을 저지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이세벨이 아합 왕에게 가서 이제 그 땅을 차지하셔서 하면서 그렇게 하는 사건을 막, 아, 사건이 일어났는데요. 그 사건을 통해, 사건이 일어날 때에 그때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서 그 아합에게 가서 말을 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그 말이 어떠한 말이냐면은 제가 잠깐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엘리야가 아합이 그 땅을 뺏을 때에 가서 어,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그에게 말하여, 어, 이, 열왕기상 이십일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너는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고 하셨다 하고, 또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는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몸의 피도 핥으리라 하였다 하라. 이십 절에 보니까 아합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 대적자여 네가 나를 찾았느냐 대답하되 내가 찾았노라. 내가 내 자신을 팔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악을 행하였으므로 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서 그 아합 왕에게 또 뺏어, 뺏고 있다. 너가 지금 악행을 계속해서 저지르고 있다라고, 너가 반드시 죽게 될 것이다. 너가 피를 흘리게 한 이 나봇의, 이 이스라엘 땅에 이 나봇의 피를 흘리게 한 바로 이곳에서 너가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엘리야를 통해서 말을 하게 됩니다. 말을 전하게 합니다. 그런데 너무나 놀랍게도 이십일 장 마지막 절에 보면은 아합이 그 얘기를 듣고서 회개하는 장면이 보기, 회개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칠 절에 보면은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이십칠 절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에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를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라고 하는데, 이렇게 회개하는 마음을 했을 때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그를 용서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말씀이 딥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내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셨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합에게 엘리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아합 왕이 그 말씀에 회개하고 겸비한 모습을 보고서 그를 용서하지만, 그러나 그 죄를 그 다음 그 아들들에게, 그 다음 세대에게 그 재앙을 내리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정확히 어, 십몇 년이 지난 시점에서 오늘 저희가 읽은 말씀처럼 정말 하나님께서 어, 요아, 어, 왕 예후를 통해서 어, 배반한 북이스라엘의 원래 왕이었던 요람을, 요람의 장관이었던 그 예후가 하나님의 뜻대로 그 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받아서 그 왕을 배반하고 왕으로서 일어나서 이제는 그 요람 왕을, 어, 요람 왕을 심판하는 장면이 바로 오늘 장면입니다. 그래서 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을 이렇게 저희가 읽어봤는데 그 안에는 요람 왕이 어떻게 죽게 됐는지 어, 나와 있습니다. 근데 너무나도 놀라, 너무나 놀랍게도 오늘 본문을 보면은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정말 한치의 어, 실수도 없고 오차도 없이 정확히 그곳에서 어, 하나님의 심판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읽었던 십육 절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후가 병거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요람 왕이 거기에 누워 있었습니다. 유다의 왕 아하시야는 요람을 보러 내려왔더라 라고 하면서 지금 요람이 하사엘, 아람 왕 하사엘, 아람 군대와 전쟁을 하다가 다치는 바람에 이스라엘로 내려오게 되고 그 안에서 어 다시 이스라엘, 그 유다 왕 아하시야는 그 요람 왕을 만나는 그 자리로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에 있긴 한데 그 이스라엘에서 더 정확히 이 예후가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요람을 나봇이 죽었던 그 자리로까지 어 그 요람을 나오게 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 장면이 바로 오늘 이십일 절에 보고 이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람이 이르되 메우라 하매 그의 병거를 메운지라. 이스라엘 왕 요람과 유다 왕 아하시야가 각각 그의 병거를 타고 가서 예후를 맞을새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토지에서 만나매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정말 엘리야를 통해서 아합 왕 그 때에는 아합 왕의 그 악행을 말미암아 그 악행이 그 아합의 겸비함으로 말미암아 아합에게는 그 재앙이 일어나진 않았지만 그 아들, 그 아들들의 세대에는 반드시 이 땅에서 피를 흘린 그 땅에서 너가 죽음을 맞이하게 될 거라는 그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십삼 절에 보니까 결국에 요람은 예후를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고 결국은 죽게 되는 장면을 오늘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에 보면은 어, 말, 어, 하반절에 보면은 그가 병거 가운데서 엎드려진지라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그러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얼마나 현실 가운데 실제적으로 정확하게 일어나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오늘 한 가지 더 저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은 바로 그 어, 심판의 도구로 누구를 쓰고 있냐면은 바로 예후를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하필 하나님은 이 예후라는 사람을 어, 이렇게 세워서 그 요람을 심판하게 했을까요? 어, 그것을 저희가 좀 알아봤으면 좋겠는데요. 먼저 예후라는 사람의 이름에서는 이름에서 좀 그 뜻을 알아, 그 의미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후라는 그 어, 히브리어 말의 그 의미는 그가 여호와이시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후는 아무래도 북이스라엘에 살면서도 어떠한 우상 숭배를 하는 것보다는 어, 하나님을 좀 더 믿었던, 하나님을 더 따랐던, 하나님을 더 섬겼던 그런 인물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추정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더 그것을 더 정확하게 어, 어, 그 추정하는 것을 더 정확하게 근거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이십육 절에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후가 그의 장관 빗갈에게 이르되 그 시체를 가져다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밭에 던지라. 내가 기억하려니와 이전에 너와 내가 함께 타고 그의 아버, 아버지 아합을 쫓았을 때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그의 일을 예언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제 나봇의 피와 그의 아들들의 피를 분명히 보았노라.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이 토지에서 내게 갚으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의 시체를 가져다가 이 밭에 던질지니라 하는지라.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예후라는 이 사람이 그때 당시에 그 아합 왕이 그 나봇을 죽이는 그때에도 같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같이 있었는데 그때에 예후는 아무래도 엘리야가 말했던 그 말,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서 말씀했던 그 말씀을 기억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하나님의 그 예언을 기억하면서 어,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어, 더 믿음을 갖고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이 어떠한 마음으로 이 북이스라엘을 바라봤냐면은 바로 오늘 말씀에 어, 이십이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람이 예후를 보고 이르되 예후야 평안하냐 하니 대답하되 내 어머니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가 이렇게 많으니 어찌 평안이 있으랴 하더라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다시 말해서 예후라는 이 사람은, 이 한 장관은 어, 북이스라엘 정말 우상숭배가 만연한 그 땅에서 그 이름처럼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을 섬겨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며 그 말씀으로 그 북이스라엘이 지금 어떠한 상황인지를 명확하게 보고 있던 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추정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왜 하필 예후를 세웠을까라고 기록해, 어, 저희가 기억, 어, 생각해 봤을 때 그것은 분명하게 그 한 땅 가운데 정말 우상숭배가 난무하여 아무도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말하는 그 시대 가운데 그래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서 어, 이 세상을 바라보고서 어떤, 어떻게 보면 안타까워하는, 애통해하는 그 마음을 가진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들어 세워서 사용하셨던 것입니다. 이만큼 하나님께서는 어두워져가는 시대, 어두운 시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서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있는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 곧 심판을 분명하게 내리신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 어, 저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말 우리의 이 교회라는 교회, 그리고 성도들, 어, 오늘날의 이 성도와 교회는 어, 그 위치와 그 어떤 이미지에 있어서 어, 정말 많은 어, 좀 안 좋은 이미지가 많은 것도 분명히 사실입니다. 어, 안타깝게도 어제도 저 어제 또 매체를 하나 봤는데 제, 저의 눈에만 계속 그런 게 보여서 그런지 몰라도 또 어떠한 어, 교회의 이름으로, 목회자의 이름으로 또 누군가를 사, 어, 이렇게 사기를 치고 또 죽게 만드는 이러한 사건을 또 한번 저도 접하게 되었는데요. 너무나 안타까운 현실 상황이 너무나 많은 것이 분명히 지금 이 시대에 많습니다. 그런 걸 보면서 뭐 저도 마음이 너무나 낙담이 되고 좌절이 되지만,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런 시대에서도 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해 주시고 이 세상을 안타까운 마음으로 바라보는 그 하나님의 백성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하나님의 일을 이루고 계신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어, 상황에서 보여주는, 또 세상에서 보여주는 어떠한 교회의 이미지, 그러한 것이 낮을 보이고 비천해 보이고 조금 좌절이 된다 할지라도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일어서서 정말 이 땅 가운데, 이 땅을 통해 이 땅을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서 기도하는 사람, 그리고 그 땅 가운데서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려 하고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려고 하는 삶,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어두운 곳에서 하나님의 빛을, 하나님의 소망을 우리를 통해서 비춰낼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다시 한번 여러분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만 바라보십시오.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다른 누군가에게 비춰지고 드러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여러분의 삶이 오늘도 주님의 뜻을 이뤄내고 드러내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오늘 본 말씀을 보면은 또한 어, 아까도 계속 말, 말씀드린 것처럼 요람이라는 한 왕, 그 왕이 이제 하나님의 심판, 예후를 통해서 심판을 받게 됩니다. 아무래도 요람이 심판을 받았던 이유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이 요람은 어, 회개를 한다거나 하나님께 나아오거나 그러지 않고 도망했기 때문에 결국은 요람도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악행을 저질렀기 때문에 그만큼 심판을 받았던 거라고 어, 본문에서 말, 그 이야기를 추정할 수 있는데요. 어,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심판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어, 요람은 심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오늘 이렇게 본문에서 보면은 어, 국지적으로 일어난 것을 보게 됩니다. 한 왕이 예후에 의해서 이렇게 어, 심판을 받게 되죠. 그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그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어, 저희가 성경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하나님의 심판은 어, 곳곳에도 나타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대표적인 하나님의 심판이 나타난 대표적인 사건은 바로 이스라엘 나라 역사 가운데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나라는 하나님의 백성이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에 의해서 심판을 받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의 심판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어디서 알 수 있냐면은 바로 저희가 너무나 잘 아는 소돔과 고모라에서도 나타납니다. 그 땅에서도, 그 나라에서도, 그 민족 가운데서도 하나님에게 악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불심판이 임하게 되고 또한 거기도 멸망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심판은 국지적으로 정말 그 악행 때문에 곳곳에서 하나님의 심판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심판은 어, 결국은 국지적으로만 일어난 것이 아니라 어떠한 지역에서만, 특정한 사람에게서만 일어난 것이 아니라 저희가 성경을 봤을 때는, 성경의 내용에 봤을 때는 이 심판은 결국에는 어, 인류 전체에게도 일어나는 것을 저희가 듣게 되었습니다. 듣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정말 온 인류 가운데 나타나는 첫 번째 심판은 바로 저희가 잘 아는 것처럼 노아의 홍수로 인하여 모두 물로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이 심판은 또 한 번 온 인류 가운데 임하게 됩니다. 바로 언제 임하게 됩니까? 바로 요한계시록에서 말하는 불심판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것은 그 어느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죄악 가운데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 가운데 반드시 일어나게 되는 심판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심판은 악행 가운데 있을 때 그것은 국지적으로 일어날 수도 있고 한 인물과 한 지역 가운데 일어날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그 심판은 온 인류 가운데 미치게 된다는 것을 저희들이 기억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은 결국은 멸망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 모든 것을 다 없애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회복이라는 것을 전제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의 이 요람왕을 심판하신 이유는 이 북이스라엘 멸망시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요람왕을 심판함으로 다시 한번 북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알려주기 위해서 알려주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심판, 곧 회복을 전제로 한 심판이었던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이스라엘을 심판하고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고 온 인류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이유는, 나중에 그렇게 악행 가운데 있는 자들을 심판하시는 이유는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모든 인류가, 모든 사람들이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심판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은 결국 회복시키기 위한, 하나님께로 돌이키기 위한 하나님의 그 사랑의 마음을 전제로 해서 어, 그렇게 심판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의 심판이 우리한테 임할, 어떠한 곳에 임하고 그 심판이 임했을 때 그것을 우리가 너무나 두려운 마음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그러나 그 땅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돌이키려고 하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더 이상 우리가 심판 때문에 두려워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회복시키려고 하는 그 사랑의 마음을 품고서 그 나라를 위해서 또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려고 하는 것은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하고 심판을 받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얻게 하고 그 생명을 더 풍성하게 하려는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다시 한번 여러분 주변 가운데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면, 또 이 세상 가운데 안타까운 현실을 보고 있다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 땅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책망이 임할 수 있지만 하나님 그들을 살려달라고, 그들에게도 생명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하는 그런 생명에 향한, 생명을 위한 여러분의 기도와 간구가 여러분 삶 속에 풍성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될 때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서 그 땅이 하나님의 심판이 아닌 하나님의 생명을 얻게 되는 그러한 놀라운 삶으로 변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바꾸어 가시는, 기도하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말은 오늘 어, 이 북이스라엘의 이 요람 왕이 이렇게 처참한 죽음을 받게 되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데, 어, 그 심판은 한 사람의 죄로 말미암아 시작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아까도 읽어드린 것처럼 이십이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람이 예후를 보고 이르되 예후야 평안하냐 하니 대답하되 내 어머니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가 이렇게 많으니 어찌 평안이 있으랴 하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세벨이라는 이, 어, 여와, 이, 어, 어, 이 사람은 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우상숭배했던 자입니다. 어, 그래서 그 우상숭배를, 우상숭배를 했던 사람이 그 한 사람의 우상숭배가 어, 아합 왕에게 전해지고 또한 그것이 어, 신하들에게 그리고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져서 결국에는 그 한 사람의 죄, 한 사람의 그 악행으로 말미암아 온 일, 어, 북이스라엘 모두가 정말 음행하여 하나님을 버리게 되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어, 우상을 따르는 그런 악행을 저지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희가 한 가지, 두 가지를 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하나님 앞에서 어, 죄의 무서움을 저희가 먼저 알길 원합니다. 어, 그 잠깐의 어, 작은 죄라 할지라도 그 죄는 결국에는 어, 그 죄를 냅두면은 그 죄가 우리들의 영혼을 먹고 우리의 삶을 먹어서 결국에는 하나님을 다 볼 수 없는 그러한 지경에까지 이를 수 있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의 죄, 작은 죄라도 지었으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어, 그 죄는 하나님 앞에 이 우리가 짓는 모든 죄는 숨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을 아시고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아십니다. 사랑의 눈으로 언제나 바라보시지만 또한 우리가 무엇을 어떠한 마음으로 잘못하는지를 하나님께서는 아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우리가 실수했을 때, 우리가 잘못했을 때 숨기려 하거나 어떠한 변명하려 하거나 그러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나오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러 나올 때 하나님께서는 그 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다시 자녀로 받아주시고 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의 잘못, 여러분의 실수, 어떠한 죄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나와 회개하시고 엎드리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의 삶을 더욱더 거룩하게 해 가시는, 만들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여러분의 삶 속에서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정직하게 세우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